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월 9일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 옵션 만기일이죠. 그래서 자, 지금 이제 뭐 전일 보면 AI 관련 뉴스가 안 좋게 나오면서 AI 관련주들이 로봇 관련주라든지 하락세가 조금 나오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악재 뉴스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그래도 뭐 여전히 시장에서 보면은 AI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중국에서 뭐 또 한다라는 뉴스로 가는 거 보면 단기적인 그냥 눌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하루 오늘 이제 눌림 구간 들어오면 좀 어느 정도는 쉬었다가 또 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굉장히 강하게 상승 시세가 연결이 좀 됐기 때문에. 자, 오늘은 뭐 주도주들이 그렇게 볼만한 주도주들은 크게 없었던 걸로 제가 오전 기억이 그렇습니다. 자, 제주은행 같은 경우 보면 오늘이 19,900원까지 올라갔다가 네, 그렇게 보면은 2만원 자리가 강력하게 넘어가지는 못하는 모습이고 19,900원짜리도 강하게 넘어가지는 못한 모습입니다. 이거 제가 매매를 잠깐 하기는 했었는데 이제 오전에는 매매를 하지 못했고 좀 돌파세가 나올 만한 위치라고 생각을 해서 접근을 했는데, 자, 지금 보면 계속 자, 한 세 번째까지 흔드는 걸 확인하고 들어갔었습니다. 아침에 한번 이 라인이죠. 자, 그 다음에 눌렸다가 이 구간에서 두 번째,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세 번째인데 흔들기가 조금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강하게 갔으면 따라갔을 건데 이제 강하게 가지 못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조금 지켜보다가 이 구간에서 돌파하면서 돌파세나 수급세가 좀 붙어줄 때 연결을 싶었는데, 이제 사놓고 제가 잠깐 850원까지 올라왔던 것 같아요. 잠깐 담배 한 대 태우러 갔다가 오는 순간에 저는 900원 이상 이제 950원이나 2만원대 네, 이렇게 이제 좀 걸어놨었는데 매도가 되지 않고 눌렸다가 또 여기에서 한 번 더 흔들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보고 있었으면은 당연히 뭐 올라갈 때 털었던지 아니면 내려올 때 본전에 털었던지 했을 것 같은데, 다시 올라가 주는 모습에 그냥 아, 900원짜리가 쉽게 넘어가지는 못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정리를 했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높은 위치잖아요. 높은 위치였고 오늘 수급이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수급이었고, 자, 계속적으로 보면은 19,900원이라는 고점 이후에 이틀간 눌렸지만, 자, 이날 어제죠. 어제가 이탈을 하거나 무너지는 흐름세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켜주고 올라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오늘 올라가는 위치에서 아, 이러면은 한 번은 2만원은 가겠는데, 했는데 역시 아직은 못 간 모습입니다. 자, 그러나 이제 지지운행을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 라인이 되겠죠. 18,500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라인대가 지금 이탈이 됐다가 지켜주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라면 이거는 단기 안에 19,900원은 한번 넘어가서 2만원은 한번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종가 베팅으로 접근을 하기에는 30분 봉상에서는 등락이 어느 정도 좀 있죠. 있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일봉을 보고 내일이나 다음 주가 될 수가 있겠죠. 눌림이 5일선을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눌림에 눌렸다가 올라오는 흐름세가 되거나 눌렸다가 올라왔을 때 고가권 부근인 19,000 한 300원 500원 사이다 그러면은 돌파 관점으로 접근해봐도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MP가 조금 늦은 시간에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9,180원, 10,100원 이런 구간은 저는 높은 자리에 고가권 리스크가 있는 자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매물대가 또 다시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9,970원이 넘어간다고 한다면 10,000원이라든지 11,000원까지는 열어놓고 보긴 해야 되겠지만 높은 자리니까 잘 보면서 대응을 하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AP위성이 드디어 하루 정도 쉬었다가 오늘, 그러니까 종가 베팅을 이날에 했다라고 한다면 다음날에 올라가긴 했지만 단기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자리는 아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죠. 오늘 같은 경우 살짝 한 마이너스 1.3% 정도 출발을 했는데 연결이 바로 상승으로 연결이 되면서 돌파가 나와줬습니다. 마찬가지 저도 이거를 매매를 좀 하긴 했는데, 저는 이제 좀 높은 자리에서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올라갈 때 눌리는 게 너무 꽤 눌려갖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했고, 여기에서 다시 이 가격 돌파가 되겠죠. 한 19,350원 정도 돌파할 때 접근을 해서 짧게 보고 나온 종목입니다.
네, 430원. 430원 돌파에 저는 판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종목도 우선 시세가 나와줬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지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17,400원에서 18,600원, 뭐 650원 이런 가격의 돌파도 여전히 기대는 남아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만 근데 재료적인 접근으로 봤을 때는 재료적인 접근은 조금 아쉬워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별로 볼만한 건 없죠. 데이터 솔루션 슈팅 죽었고요. 모아 데이터도 마찬가지고. 자, 오늘의 주도주 한번 보겠습니다. 2월 9일. 자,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라서 저는 오전 매매 이후에는 크게 거의 관망의 모드로 그냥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픈베이스가 상한가를 지금 찍었다가 풀렸군요. 상한가 도달 후에. 네. 뭐 얘는 너무 높은 위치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상한가를 갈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패스를 하겠고요. 제넨바이오 증100 패스하겠습니다. 네, 코맥스도 오후에 삼성 관련 이제 챗 GPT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고 단기 고점 자리가 돌파가 된 모습입니다. 너무 높은 자리이죠. 코맥스가 더 갈까? 네. 아래서부터 올라와서 굉장히 많이 올라온 위치이기 때문에 저는 보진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KC 같은 경우도 뉴스가 없이 급등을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뉴스라도 있어준다라고 한다면 괜찮겠지만, 저는 이런 우선 뉴스 없이 급등하는 거는 그 다음에 뭐 차트를 좀 보긴 하지만 뭐 차트적인 위치로 봤을 때 신규 매수로 접근하기에는 높은 자리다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웅진이 1898원이 얘도 상한가를 한번 쳤다가 밀렸군요. 저는 이제 월봉상의 이런 종목은 애초에 건들질 않습니다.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비보존 제약은 뭐 점상 후에 오늘 22%, 27%까지 올랐네요. 이니텍. 아이크래프트는 이제 특징주 뉴스가 나오면서 지금 보면은 중국 알리바바 관련 뉴스들인데, 오늘 중국 알리바바로 딥노이드, 오픈베이스가 지금 급등 중이죠. 근데 얘를 이제 장중에 좀 지켜보긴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기죠. 뉴스가 나온 시점이. 야, 이거 한 방에 했다가 한 방에 VI를 보냈는데 요거 이 구간인가요? 아무튼 이 구간에서 VI 가는 게 1초도 안 걸렸던, 기억입니다. 그래서 이런 좀 흔들기가 있는 종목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아이크래프트가 더 갈 수도 있긴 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플라즈맵 같은 경우도 오늘 신고가가 돌파되는 슈팅을 보여주고 죽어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장중에 에코프로죠. 엄청 강한, 이날 2월 7일 날에도 굉장히 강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좀 볼까 싶었던 종목이지만 우선 저는 이제 그냥 구경만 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근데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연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적인 신고가 흐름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린드먼 아시아는 지금 보면 3일 연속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8280원인가요? 오늘 고점? 저는 지금 이런 가격대입니다. 7,400원, 7,600원 이상은 이 부근이라든지 이 이상은 다 왔거나 오버슈팅의 자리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드네요. 그 다음에 링네트, 핸디소프트. 아침에 굉장히 강했던 종목인데 6,310원이면 상한가 도달 후에 이렇게 죽어버리는 종목이네요. 6,330원. 보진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가레인. 기가레인은 눌림존에서 반등 시세가 주는 자리라 저는 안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국정보공학도 슈팅이 굉장히 길게 주고 죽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웅진 싱크빅, 아마 웅진 가니까 같이 가지 않았나 싶은 종목이고요. 제주은행 많이 빼네. 참. 그 다음에 남성, 윗꼬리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굉장히 길게 슈팅을 한번 주거나 아니면은 슈팅을 준다 하더라도 굉장히 흔들었다가 가는 경우들이라든지, 제가 장중에 제넨바이오를 좀 보고 있었는데 얘도 상한가를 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상한가 갔다가 이렇게 바로 마이너스 8% 빠지는 거 한 5초도 안 걸렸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갑자기 VI가 걸려있길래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 상한가까지 갔다가, 오늘 만기일이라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전반적으로 이 개별주라든지 아니면 뭐 급등주들 움직임들이 그렇게 시원하게 바로 연결되는 모습보다는 굉장히 흔들고 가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은 슈팅 줬다가 바로 쭉 빼버린다든지 그런 뭐 패턴의 종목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유니온 커뮤니티도 갭상승 후에 죽어가는 모습이고요. MP가 고가를 다시 돌파하려고 하는 위치입니다. 근데 저는 이거는 주도주로 선정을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나쁘진 않지만 좀 높은 자리라고 생각이 들고, 강력하게 얘가 시장의 테마를 연결이 될까 싶은 구간은 뭐 아마 이런 구간에서 2차로 여기 구간을 좀 볼 수는 있겠지만 너무 높은 구간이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AI 관련 뉴스가 어떤 종목에 붙으면 무조건 급등하는 모습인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습입니다. 뭐 예전에 정테마, 윤석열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 아니면 코로나 때 바이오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코로나의 그런 수혜주들이라든지 그런 종목들 위주로 보면은 뭔가 새로운 섹터라든지 테마가 나오지는 않고 있는 상황에서 그냥 돌려가며 AI 뉴스만 붙으면 급등을 하는데, 뭐 뉴스 보고 따라가기에는 아무래도 늦은 거죠. 네, 그리고 돌려가면서 올리는 것 같으니까 이제 조금 다른 테마라든지 다른 섹터가 한 번은 나와줘야 AI 관련이나 뭐 챗봇 관련주, 로봇주들이 조금 눌림 조정을 거쳤다가 다시 부각이 되면은 강하게 갈 수가 있는데, 지금 새로운 섹터라든지 테마가 돌지 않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뭐 인포뱅크는 전일 상한가 이후에 오늘 갭상승 슈팅을 주고 죽는 모습이기 때문에 볼 필요 없을 것 같고요. IMBC가 갭뜬 거는 피지컬 100 관련이겠죠. 저도 이 구간에서 피지컬 100 관련으로 좀 보기는 했었는데 재밌나 안 재밌나를 봤더니 제가 4화까지는 봤는데 1, 2화는 굉장히 긴장감 있게 잘 봤습니다. 근데 3화에서부터 살짝 풀어졌는데 아무래도 넷플릭스가 그 피지컬 100이 넷플릭스 뭐 전세계 1위라는 그 뉴스로 오늘 시세 슈팅을 주고 죽는 모습인 것 같네요. 자, KT 알파도 뭐 전일 KT AI 관련주로 시간 외에서 조금 움직여줬다가 오늘 갭상승 후에 9,990원인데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인 조정 없이 올라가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단기적인 고점 가격은 나왔다라고 봅니다. 뭐 재돌파 나올 수 있지만 재돌파가 그렇게 강력하게 이어지거나 그러는 위치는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이제 당분간 좀 지켜보면서 조정 구간의 눌림 자리를 공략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가격이라든지, 네, 뭐 저는 이런 가격인데, 근데 이런 가격대에서 한번 1차를 보는 거죠. 1차 보고 뭐, 아, 위로 못 가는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상승 변동폭 구간을 볼 수 있는 게 이 구간이기 때문에, 네, 여기 구간에서 뭐 이런 구간에 시세 줄 때 털고 눌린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이런 구간을 좀 접근을 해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뉴지랩은 볼 필요는 없는 종목이고요. NHN벅스 같은 경우도 오늘 장중에 슈팅을 좀 줬다가 강하게 좀 연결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냥 바로 밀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장이 쉽지 않은 장이구나. 네, 뭐 TS도 그렇고요. 써니전자, 네. 이런 구간대에서 그냥 반등, 지금 반등이 나온다 라고 보는 거겠죠. 그리고 모아데이터, 네, 오늘 슈팅 또 주고, 또 이 전반적으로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윗꼬리가 뭐 전일 고가를 뭐 넘던지 신고가를 만들던지 하더라도 굉장히 윗꼬리가 길게 밀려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아데이터는 나쁘진 않는데 오늘의 주도주로 선정하기는 조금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상승 종목 중에서는 볼만한 종목들은 없는 것 같고요. 하락 종목 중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브젠 신규 상장주 하락폭이 좀 크네요. 코오롱 모빌 우인가요? 네, 우네요. 네. NC소프트, 게임주들 좀 하락세가 있고, 까나리도 네, <laughs> 뭐 눌려야죠. 너무 높은 자리고, 레인보우도 조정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기 지지 가격대를 찾아본다면 이런 가격대에 한번 볼만하겠죠. 여기 이외에는 낙폭이 길어지기 때문에 우선 여기 단기를 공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갤럭시아, 에스엠은 올라가는 것까지는 봤는데 <laughs> 죽네요. 그리고 플래티어도 네, 전일 상한가 종목이구나. 데이터 솔루션 밀리니까 뭐 모아 데이터도 같이 밀리는 것 같고, MDS, 여기에서 한 내일 정도 쉬어가면은 한 번 더 슈팅 줄 수 있는데, 이거 이제 아무래도 여기에서 무너지면 많이 무너지지 않을까 싶네요. 네, 하락 종목에서도 없습니다. 그럼 기존 주도주들에서 한번 볼까요?
코닉은 조금 더 눌려야 되겠고, 실리콘투 음봉만 아니면 참 괜찮은데, 네. 오늘은 좀 애매하고, 보자면 MP가 가장 그나마 괜찮죠. 지금 요 구간에 종배해본다면 이 구간에서 눌림이나 지금 가격대에서 이제 접근인데, 참 저는 높아서 우선 건들지는 않겠습니다. 어? PSMC가 언제 이렇게 올랐죠? <laughs> 못 봤네. 왜 못 봤지? 갭이 꽤나 떴구나. 볼만한 종목들이 없습니다. 오늘은 주도주로 선정할 종목들도 없습니다. 네. 지금 상한가 간 종목들 한번 볼까요? 딥노이드, 네. 꿈비는 오늘 신규 상장에 더블 출발에 바로 상한가 간 종목이죠. 그 다음에 코리아 서키트 우선주가 3일 연속, 네, 상한가를 연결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이것도 왜 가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루트로닉, 네, 우선주의 단일가 매매인데 얘도 상한가를 간 이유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자, 웅진이 지금 현재 28%대에서 상한가 도전을 하려고 하고 있고, 오픈베이스도 상한가를 한번 쳤다가 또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278, 코맥스. 네, 없습니다. 오늘은 상한가 간 종목들도 신규 상장 종목 하나, 그리고 딥노이드라는 중국 알리바바에서도 챗봇 AI 개발 소식에, 네, 상한가 이외에는 오픈베이스가 2등으로 따라가는 모습인 것 같고요. 웅진 같은 경우도 이제 챗GPT 수혜주 부각으로 뉴스가 뜨면서 가는 모습인 것 같은데, 네, 수혜주 관련주의 부각이기 때문에 상한가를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가까운 자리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가거나 못 가거나 하겠죠.
자, 오늘은 주도주가 없다라는 것, 그리고 내일은 금요일이라는 것, 그리고 오늘 만기일인데 만기일이 끝나도 금요일까지는 만기주이긴 합니다. 자, 이번 주에 월요일부터 오늘까지의 시장 흐름을 봤을 때 정말 뭐 불장의 이런 모습들도 보여줬고, 뭐 정말 좋은 주도주 흐름들, 그리고 개별주들의 흐름 좋았는데 결국에 실제적인 매매로 연결해서 매매하기에는 그런 흐름들이 쉽지는 않은 흐름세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 내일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이 주도주가 없다라는 것은 내일이 장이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이런 힌트로 받아들이면서 보수적인, 오전에는 공격적으로, 그리고 뭐 오전에 시세가 좀 죽는다라고 한다면 뭐 아예 매매를 끝내버리고, 불금을 즐기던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도주 없고 상한가 종목도 지금 두 종목이기 때문에 뭐 무리하게 매매를 해야 될 만한 그런 오후 시장도 아니라고 판단이 들고요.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번 주가 뭐 어느 정도 수익이 냈다라고 한다면 이제 오늘 오후랑 내일까지는 수익을 지켜가는 방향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겠고요. 남은 오후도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